안녕하세요. 하은 할인 할배 신학교입니다. 청송 묵계마을에 있는 파크골프장입니다. 아주 멋지죠? 이번 여행은 제가 영덕을 거쳐서 영양, 안동을 돌아왔는데요. 영덕 숙소에 가기 전에 메타스콰이아 숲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아직까지 나무가 그렇게 오래된 나무는 아니지만은 여름철에 더위를 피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없고 관리자도 현재 보이지 않고 있으니 한번 가셔서 잠깐 쉬다 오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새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는 백암온천 입구를 지키고 있는데요. 백암온천과 그 영양강 수비면을 이어주는 구주령입니다. 약 한 십오 년 전에 갔다가 진짜 가을에 멋진 풍경을 구경했는데 이번에는 천둥, 번개, 비로 인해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을에 가면 아주 멋진 곳입니다. 한번 넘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양군 수비면에 있는 본산 계곡인데요. 경영, 건강송 경영림도 있고 아주 원시적인 그런 자연이 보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공기도 상쾌하고 좋은 그런 계곡이네요. 일부 야행객도 있었습니다. 십 분만 걸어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네요. 영양면 소재지에서 영양 우측으로 돌아가면은 생태공원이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딧불 생태공원입니다. 밤하늘 국제보호공원이기도 하고요. 사실 요즘에 반딧불을 어린 아이들은 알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초가을에 반딧불이가 날아다닌 것을 보면서 꿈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동심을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잘 멋지게 조성되어 있고요. 옛날에는 아주 오지 중에 아마 오지였던 것 같습니다. 비가 와서 잠시 잠시 드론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반딧불 숲 공원인데요. 원시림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지금은 뭐 반딧불이가 나지는 않지만은 조금 팔월 말일쯤 되면은 한번 찾아가지고 아주 멋진 구경도 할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옆에 하천은요, 왕피천인데 비가 와서 흙탕물로 변해 있습니다. 수비면에서 발원해서 울진 왕피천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코스모스가 쫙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어, 좋은 공기도 마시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영양국제밤하늘보호공원입니다. 펜션도 있는데 이곳에서는 아마 예약을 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문대입니다. 수비면 소재버스 정류장입니다. 고추의 고장답게 가로등도 고추와 반딧불이네요. 여기는 맹동산 풍력발전단지입니다. 영양과 영덕이 나눠지는 창수령 위에 있는 곳인데요. 아주 멋집니다. 올라가 보시면 자동차로 이렇게 쭉 달리면서 산 능선을 달리면서 아주 상쾌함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좋은 곳이죠. 한번 올라가 보셔서 한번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풍력 발전지 몇 개가 있는지 저도 제대로 보지를 못했는데요. 저 능선 쪽으로 계속해서 차를 가지고 반대편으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하루 즐기기에는 참 좋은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